엠비에스 명지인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칠월 육일 화요일 낮 정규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 안녕하세요 하고 여러분, 오늘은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의 세 번째 화를 함께하는 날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목소리를 알린 가수를 소개하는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 저번 이 화에서는 보이스코리아 시즌 일 우승자인 손승연 씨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가수가 주인공이네요. 봄이 찾아오면 어김없이 함께 찾아오는 분들이죠. 혹시 바로 감이 오시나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분들은 바로 슈퍼스타 케이쓰리의 준우승자인 버스커 버스커입니다. 이천십일 년 방영된 슈퍼스타 케이쓰리에는 약 백구십칠만 명의 가수들이 참가했는데요.
그 가운데 준우승을 차지하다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처럼 버스커 버스커의 노래를 사랑하는 특별한 게스트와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게스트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방송국 제작부 박난경입니다. 오늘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 삼 회 만에 첫 게스트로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떨리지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수를 소개하는 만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 첫 곡으로 제 최애곡인 여수밤바다 듣고 올게요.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아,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이 바람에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아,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너와 함께. 하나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바바다.
버스커 버스커의 여수 밤바다 듣고 오셨습니다. 밤에 산책할 때 듣기 정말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여러분, 버스커 버스커의 무대가 슈퍼스타 케이쓰리 초반에는 거의 통편집 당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선 무대까지는 버스커 버스커의 무대는 대부분 편집되었다고 합니다. 예선 이후 당시 우승 후보였던 투개월과의 콜라보레이션 미션부터 조금씩 방송에 등장했는데요. 이 무대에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지만 한계가 있는 팀이라는 평과 함께 탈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구사일생으로 추가 합격을 통해 탑 십일에 진출하며 생방송 무대를 보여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생방송 무대에서는 동경소녀, 정류장, 어쩌다 마주친 그대 등 다양한 노래를 선보이며 탑포까지 진출하게 되는데요. 오늘 들려드릴 두 번째 곡은 바로 탑포 무대에서 선보인 곡인 막걸리나입니다. 이 노래는 윤종신님이 원곡을 리메이크한 노래인데요. 저는 이 노래를 버스커 버스커를 통해 처음 알게 됐는데 처음 노래를 들었을 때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럼 막걸리나 함께 들어볼까요?
그녀가 나를 사랑해. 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날 사랑하네. 아이보리 매직 막걸리나 아이보리 매직. Hey Fred, do you know 막걸리? 어, 막걸리 좋아요. 그녀는 꼭 한 잔 마신 후에 부드러운 손등으로 입술을 닦죠. 홍조띤 그녀의 볼위에 촉촉한 눈망울, 날 사랑하나요 그대? 그녀가 나를 사랑해. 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날 사랑하네. 오 막걸리나. 커피 한 잔을 부딪힐 때 오갔었던 그 눈빛은 내 착각은 아니겠죠. 막걸리나 그녀가 나를 사랑해. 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날 사랑하네. 오 막걸리나. 기타. 그녀가 나를 사랑해. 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날 사랑하네. 막걸리나. 아저씨 어디 사세요? 지금 영업 끝났어요. 이제 집에 가요. 아저씨 어디 가세요? 우리 막걸리나 만나, 막걸리나 만나. 오, 아, 오, 아, 예. 헤이, 누나. 다 같이. 마지막 한 번만 더. Hey, Fred, do you like 막걸리? 막걸리 가자. 오.
버스커 버스커의 막걸리나, 정말 신나는 곡이죠? 난경씨가 슈퍼스타 케이쓰리 출연 당시 버스커 버스커의 무대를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이제 제가 준우승 후 버스커 버스커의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버스커 버스커는 준우승 후 이천십이 년 삼월 정규 일 집 앨범을 발매합니다. 저희가 오늘 첫 곡으로 듣고 온 여수밤바다와 제가 맨 처음 버스커 버스커를 소개할 때 힌트로 드린 봄이 오면 항상 찾아오는 벚꽃 엔딩도 이 일 집 앨범의 수록곡들입니다. 이외에도 제작님의 최애곡인 골목길 어귀에서와 제 최애곡인 꽃송이가도 모두 이 앨범에 수록되어 있네요. 이 앨범은 명반으로 불리며 이천십이 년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앨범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에는 버스커 버스커 일 집 마무리라는 제목의 미니 일 집도 발매했는데요. 이 앨범에는 정말로 사랑한다면, 그댈 마주하는 건 힘들어 와 같은 명곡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일 집 앨범 활동이 끝나고 버스커 버스커는 일 년 정도 휴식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식 석상에서 오랜 기간 나타나지 않자 해체설, 불화설 등이 퍼지기도 했는데요. 다행히도 이런 루머는 모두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휴식기 동안 드러머 브래드 씨는 모델 활동을 계획했고 장범준 씨는 지인들과 아프리카 티비에서 간간히 방송을 했다고 하네요. 활동 기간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버스커 버스커는 이천십삼 년 제십 회 한국 대중음악상 최우수 팝 음반상, 최우수 팝 노래상, 네티즌이 뽑은 올해의 음악인 그룹상을 수상하여 삼관왕을 달성합니다. 이쯤에서 벚꽃 좀비라고도 불리는 버스커 버스커의 대표곡 벚꽃 엔딩 듣고 와서 이 집 활동 이야기 그리고 멤버들의 근황까지 들려드릴게요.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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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 듣고 오셨는데요. 그럼 이제 버스커 버스커의 휴식기 이후 활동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중순 브래드 씨의 트위터를 통해 이 집 녹음이 시작됐다는 사실이 퍼졌는데요. 팬들의 기대와 함께 이천십삼 년 구월 드디어 정규 이 집 앨범이 발매됩니다. 아홉 곡의 수록곡이 모두 차트에서 줄 세우기를 시작했고 버스커 버스커는 이 앨범으로 방송 출연을 단 한 차례도 하지 않았지만 방송 삼삼일 엠넷의 음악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휩쓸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음악 깡패로 불리우던 버스커 버스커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활동 중단을 발표했는데요. 이는 대중들에게 해체로 받아들여졌고 많은 추측이 오갔지만 장범준 씨는 이에 대해 음악적 소양을 기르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버스커 버스커 활동 중단 이후 장범준 씨는 솔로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며 브래드 씨도 가끔씩 인터뷰와 예능, 영화 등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얼굴을 보이고 있다고 해요. 김형태 씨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싱글 앨범을 발매하고 있답니다. 그럼 마지막 곡 버스커 버스커 이 집 앨범의 타이틀곡 처음엔 사랑이란 게 듣고 와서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
거리에 옥엽 처진 그녀 모습 속에는 오난 그 어떤 그리움도 찾아볼 순 없군요. 거리에 일렁이는 그녀 모습 속에는 오난 그 어떤 외로움도 찾아볼 순 없군요.
처음엔 사랑이란 게 참 쉽게 영원할 거라 그렇게 믿었었는데 그렇게 믿었었는데 나에게 사랑이란 게 또다시 올 수 있다면 그때는 가깝진 않게 그다지 멀지도 않게 아, 예. 벤치에 앉아있는 그녀 모습 속에는 난 그 어떤 그리움도 찾아볼 순 없군요. 벤치에 들려오는 그녀 웃음 속에는 난 그 어떤 외로움도 찾아볼 순 없군요. 처음엔 사랑이란 게 참 쉽게 영원할 거라 그렇게 믿었었는데 그렇게 믿었었는데 나에게 사랑이란 게 또다시 올 수 있다면 그때는 가깝진 않게 그다지 멀지도 않게 머린 아픈데 너는 없고 그때 또 차오르는 네 생각에 어쩔 수 없는 나의 맘 그때의 밤 나에겐 사랑이란 게 아, 사랑이란 처음엔 사랑이란 게 참 쉽게 영원할 거라 그렇게 믿었었는데 그렇게 믿었었는데 나에게 사랑이란 게 라라라라 예. 라라라라 예.
오늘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에서는 난경 씨와 함께 버스커 버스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슈퍼스타 케이쓰리 출연을 시작으로 공식적인 활동 기간이 삼 년 정도로 굉장히 짧았네요. 활동 기간은 짧았고 발매한 앨범 수도 적지만 앨범에 수록된 곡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명곡인 것 같습니다. 특히 추적추적 비가 많이 오는 날 버스커 버스커의 곡들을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버스커 버스커 완전체의 무대를 보기는 힘들겠지만 버스커 버스커 멤버 개인의 활동도 응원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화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김소희, 기술 장수아, 게스트 박난경, 아나운서 양진호였습니다. 명지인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엠 비 에스.